Hello everyone. 오늘도 Ordinary Sophie와 일상생활 문장 만들기 오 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딱 세 가지 문장만 준비를 해봤는데 그렇게 어려운 문장들이 아니기 때문에 따라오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아요. 자, 일 번부터 같이 시작을 해볼게요. 음, 우리 일 번 문장은 제가 질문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어, 너의 로션 좀 써도 돼? 이게 질문인데 이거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. 자, 질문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거 순서인데 순서에서 육하 원칙이 넘버 원으로 나오잖아요. 근데 여기 보면은 육하 원칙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되겠죠? 자, 그러면 이 질문을 읽어봤으면 너의 로션 좀 써도 돼? 이렇게 뭔가 허용, 어, 허락을 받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여기 제일 잘 맞는 조동사는 can이 되겠죠. 우리 뭐 can I, can 뭐 어떻게 이렇게 많이 쓰니까. 근데 이제 좀 더 나는 이렇게 예의 있게 뭐 이제 좀 더 격식으로 물어보고 싶다면 could를 써도 되긴 하는데 제가 지금 이 질문에서 의도하고 싶은 뉘앙스는 어, 친구한테 편하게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could 안 사용하고 can으로 써볼게요. 자, 그래서 이제 can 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되겠죠. Can 내가 사용하는 거니까 can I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사용해도 돼, 써도 돼 니까 can I use 뭐를? 너의 로션? 왜 나오면 되겠죠. Can I use your lotion? 이렇게. Very easy, right? 되게 쉬워요. 자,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borrow라는 말도 많이 써요. 우리 빌리는 거. 근데 이제 음, 이렇게 무엇인가를 빌렸는데 사용을 해도 안 없어지면 예를 들어서 뭐 접시 같은 거는 사용을 해도 뭐 접시가 없어지지는 않잖아요. 그쵸? 소비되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거는 상관이 없어서 borrow를 쓰건 use를 쓰건 상관이 없지만 이게 로션이나 뭐 로션처럼 이렇게 뭐 사용을 하고 그만큼 없어지는 것들은 borrow보다는 use가 조금 더 적절한 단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항상 use를 쓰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can I use your lotion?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. 자, 연결해서 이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. 내가 샴푸 다 썼어. 다 사용했어. 자, 여기서도 사용하다는 동사가 나왔어요. 그러면 use를 쓰면 되는데 뭔가를 쓰고 없어지다. 이런 것들은 use up이라는 이제 거를 쓰기 때문에 여기서는 use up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또 다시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해서 내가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래서 I, 네가 뭐 했는데, 내가 뭐 했는데 사용했어. 과거잖아요. 그래서 use up은 이제 원형이고 과거로 만들어줘야 돼요. Used up, 그죠? 다 썼대요. 샴푸의 모든 것을 다 썼어요. 오케이? 샴푸의 전체. 그렇기 때문에 I used up all of the shampoo.
라고 해주면 문장이 끝이 나죠. 그래서 I used up all, 이게 이제 말할 때, 회화할 때는 이게 생략이 될 때도 있어요. I used up all the shampoo 이렇게. 근데 이제 뭐 all of the shampoo가 좀 더 맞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? 그래서 이런 식으로 use up은 사용해서 그만큼 없어지는 거를 표현할 때 use up을 씁니다. 자, 마지막 문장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. 네가 사준 로션 벌써 다 썼어. 얘도 비슷한데 제가 이제 넣은 의도는 네가 사준, 네가 나에게 사준 사준 로션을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넣었어요. 그래서 이게 없, 일단 어려우니까 얘는 빼도 돼요. 중요한 건 얘가 아니고 로션 벌써 다 썼어잖아요. 그래서 로션 벌써 다 썼어는 우리 이번에서 했던 것처럼 내가 샴푸 다 썼어랑 똑같아요. 그래서 거기까지는 동일하거든요. 다시 그러면 내가 네가 사준 로션 벌써 다 썼어. 자, 그러면 거기까지는 똑같죠. I 다 썼으니까 I used up all of the lotion을 하면 일단 문장이 만들어졌어요. 요거 로션 벌써 다 썼어. 근데 이 로션이 어떤 로션인지만 네가 나에게 사줬다는 그 로션인지만을 표현을 해주면 되잖아요. 그거는 이 로션 다음에 뒤에 연결을 해서 형용사절로 만들어 나가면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영어는 이제 뒤에서 앞으로 거꾸로 나온다는 부분들이 해석을 할 때 그렇게 하면은 형용사절 같은 경우는 이제 거꾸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는 거고, 그러면 이렇게 무엇, 어떤 물건, 사물을 형용사절로 연결을 해줄 때는 that을 써요. 그래서 I used up all of the lotion that, 이게 어떤 건데 주어 동사 네가 사준 거 나에게, 그렇기 때문에 I used up all the lotion that you 나한테 사줬으니까 벌써 과거죠. You bought 나, me 이렇게 하면 문장을 다 만든 거죠. I used up all of the lotion that you bought me. 우리 회화체에서는 얘를 많이 생략을 해줘요. 그래서 I used up all of the lotion you bought me 이렇게 많이 쓰겠죠. 근데 처음에 우리 형용사절을 만들 땐 어려우니까 어, 이런 식으로 연결해주는 그 that, 뭐 who, 뭐 which, 뭐 where 이런 것들 넣어주는 게 조금 연습할 때는 좀 더 쉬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used to가 되면은 그 후로는 이제 빼고 생략을 하면서 문장을 만들어도 상관이 없겠죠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네가 나에게 사준 로션 벌써 다 썼어는 I used up all of the lotion that you bought me 이렇게 해주면 문장이 완성이 되죠. 오케이. 자, 오늘 이제 세 번째에서 형용사절을 짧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다음번에는 아마 형용사절로 좀 문장을 더 만드는 걸 연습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육 편도 많이 봐주시고 오늘 문장 만든 것도 연습 많이 해보시길 바래요. Okay, see you next time. Bye.